별이 뭘 의미하는지 조금만 생각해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. 수수께끼에 힌트가 없어도 결국 주위에 있는 풀이나 꽃을 뜻하는 거겠죠. 지금 보고 있는 이 꽃이 바로 별이랑 닮았다는 안개꽃이에요. 사실 워낙 눈에 띄는 색이다 보니까 아까 산꼭대기에서 내려다볼 때 한눈에 보이더라고요. 아까 잠깐 한눈 팔았죠? 뭐에 그렇게 한눈을 팔았을까? 설마 나? 긴장하긴 그냥 물어본 건데. 누나 너무한 거 아니에요? 난 그렇다 치고 단서는 소중하잖아요. 누나가 뒤에 있는 단서 밟을까봐 잡아준 건데. 크기로 봐선 성인 남성 둘의 발자국이에요. 꽃밭 곳곳에 남아있고요. 누가 뭘 찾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건 아닐 거예요. 상자가 너무 새 것이기도 하고 나무도 꼭 길거리에서 산 것처럼 저렴한 소재예요. 1000년 정도 놔두면 가치 있는 물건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이런 데에 보물을 넣어두진 않았을 거예요.
그렇다고 볼 수 있죠. 근데 전부 거짓말 같진 않아요. 유신준이 사람을 찾고 있는 것도 맞고 보물도 존재해요. 다만 보물에 대해 숨기고 있는 게 있다는 거죠. 네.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보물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안 물어본 것뿐이에요. 이렇게 상자를 발견해서 내 추측이 증명된 셈이죠. 칭찬으로 들을게요. 아까 단서 찾으면서 만들어봤어요. <clears throat> 걱정 마요. 그 자식 멀리 못 갔을 거예요. 발자국을 자세히 보니까 한쪽은 깊고 한쪽은 얕던데 다리를 다쳐서 그런 것 같아요. 돈 때문인지 무슨 다른 이유라도 있는 건지. 그쵸? 한참 연구해서 직접 개발한 방법이에요. 네, 외국에서 유학할 때 레일라랑 꽃밭에서 자주 산책했었거든요. 그때 가끔 선물로 만들어줬었는데 만들다 보니까 이게 늘더라고요. 왜요? 레일라가 누군지 궁금해요? 그게 다예요? 누나, 질투 좀 해주면 안 돼요?
그건 대답 못 하겠는데? 나라면 질투할 것 같아서요. 레일라는 떠돌이 강아지였어요. 아, 오해하지 마요. 아직 멀쩡히 잘 살아있으니까. 그때 레일라가 괴롭힘을 당해서 친구한테 맡겨놨어요. 지금은 외국에 있고요. 그때 날 안 입고 하던 애들이 있었는데 집안 때문인지 난 못 건드리고 레일라를 괴롭히더라고요. 마당 펜스도 부숴놓고 산책로 주변에 독이 든 간식도 뿌려놓고 하여튼 다사다난했어요. 맞아요. 결국 벌을 받았으니 자업자득이겠지만. 레일라는 결국 입양 보냈어요. 그게 최선일 것 같아서. 하지만 그때로 돌아간다면 절대 떠나보내지 않을 거예요. 나중에야 알았거든요. 내가 충분히 강하다면 내 곁이 가장 안전한 곳이라는 걸. 그래서 다음엔 절대 같은 실수 안 할 거예요. 맞다. 그 화환은 버려요. 다음에 더 예쁜 거로 만들어줄 테니까. 생각해보니까 안개꽃 꽃말이 좀 별로라서요. 밀짚꽃이나 제비꽃이 더 잘 어울리겠어요. 그쵸? 알고 있을 줄 알았다니까. 네. 근처에 있는 것 같아요.